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유성수 조정석입니다. 오늘은 유실수 묘목을 구입할 때 꼭 알아야 할 중요한 내용을 하나로 모아서 영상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유실수를 한번 심으면은 평생 같이 가게 되겠는데요. 잘못 심으면은 도중에 파내거나 후회하는 일이 발생하게 될 겁니다. 사람도 배우자를 잘못 만나면은 서로 왼수처럼 살거나 도중에 이혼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겠는데요. 반려식물이라고 할 수 있는 과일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은 과일나무를 심고 나서 후회하는 일을 최소화할 수 있겠고요. 시행착오를 거치지 않고 과일나무를 잘 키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먼저 심고자 하는 과일나무를 선택할 때 가급적 피해야 할 과일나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심으면 후회하기 가장 쉬운 나무는 자두나무가 되겠습니다. 자두나무는 병충해에 아주 취약해서 어지간히 농약을 쳐서는 전혀 수확을 할 수 없습니다. 생육기간 내내 열흘 정도 간격으로 농약을 계속 쳐야 하고요. 또 과일이 성숙기에 들어가는 7월경부터는 5일에서 7일 정도 간격으로 농약을 칠 각오가 되어 있지 않다면 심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두나무는 수분수가 없으면 수정이 잘 안되기 때문에 수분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종류가 다른 두 그루 이상의 자두나무를 심어줘야 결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심은 후 후회하기 쉬운 나무는 바로 이 바이오체리 나무입니다. 시청자분들이 뽑아버리겠다고 제일 많이 불평을 하는 나무가 바이오체리 나무입니다. 바이오체리 나무는 병충해 강하다고 잘못 알려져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과일 맛도 평균 이하라 할 수 있겠고요. 무엇보다 조류 피해가 심각해서 과일을 끝까지 지켜내기도 엄청 힘듭니다. 여기 있는 그루터기는 제가 지난해 잘라버린 바이오체리 나무 흔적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나는 이러한 과일나무를 벌써 심어서 키우고 있는데 어떻게 하냐고 질문하실 분이 계실 건데요. 가장 좋은 방법은 병충해 비교적 강한 살구나무나 피자두나무, 매실나무 등 다른 핵과류 나무를 접목하는 것입니다. 이 나무는 후무사 자두나무인데 여기에 살구나무와 피자두나무, 매실나무 등을 접목을 해서 매년 많은 열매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접목을 하면은 서로 수분수 역할을 해서 결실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접목을 하면은 빠르면 그 다음 해 열매를 달 수 있고 늦어도 2년 뒤에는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새로 묘목을 심을 때보다 훨씬 더 빨리 수확을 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겠습니다. 과일나무 접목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하나만 보시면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관련 영상을 댓글란 상단에 고정해 놓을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피해야 할 과일나무가 있는 반면 병충해 피해가 그렇게 심각하지 않아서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는 과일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성질이 급해서 금방 자리를 뜨는 분들도 중요한 사항을 놓치지 않도록 특히 조심해야 할 사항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키우기 쉬운 과일나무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 지역의 기후에 맞는 과일나무를 심어 키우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특히 중북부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추위에 약한 과일나무를 심고자 하실 때는 같은 동네나 주위에서 그러한 나무들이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하고 심는 게 좋겠습니다. 추위에 약한 대표적인 과일나무로는 석류나무와 단감나무, 무화과나무, 골드 키위나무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석류나무와 단감나무, 무화과나무, 골드 키위나무는 모두 열매도 맛있고 매력적인 과일나무가 되겠는데요. 위험부담을 조금 안고서라도 꼭 심어보고 싶다 하실 때에는 햇빛이 잘 들고 겨울철에 북서풍을 막아줄 수 있는 담벼락 밑과 같은 곳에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같은 지역이라도 그 지역의 지형이나 위치에 따라서 겨울철 체감온도 차이가 심하게 나타나기 때문이죠. 그리고 추위에 약한 나무도 4년에서 5년 정도 지나서 성목이 되면은 추위에 대한 저항력이 어느 정도 강하게 됩니다. 따라서 성목이 되기 전까지는 겨울철에 월동 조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월동 조치를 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지프로 나무 하단을 감싸주는 게 가장 손쉽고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매년 추위 정도가 똑같은 건 아닙니다. 평년에는 괜찮다가도 5, 6년 주기로 한파가 몰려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해에 추위에 약한 과일나무들이 죽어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해에는 특별히 신경을 써서 월동 조치를 단단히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텃밭에 과일나무를 심을 때는 동일한 품종의 과일나무를 두 그루 넘게 심기보다는 품종이 다른 과일나무를 섞어서 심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과일이 익는 숙기가 다른 나무를 섞어서 심어주면은 한꺼번에 수확하지 않고 시차를 두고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과일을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사과나무를 심을 때 부사를 두 그루 심기보다는 숙기가 다른 시나노골드나 미니사과, 루비에스를 섞어서 심는 게 훨씬 더 유익합니다. 부사는 수확을 하려면은 11월까지 기다려야 하는데요. 시나노골드는 10월 초중순, 그리고 루비에스는 9월 중순경에 수확이 가능하기 때문에 혼합해서 심어 놓으면은 훨씬 더 좋겠습니다. 특히 루비에스의 경우 일반 사과나무보다 병충해 강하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비교적 쉬워서 권장하고 싶은 나무이기도 합니다.
복숭아나무도 마찬가지죠. 6월 하순경에 수확할 수 있는 딱딱이 백도 복숭아인 미소조생과 8월 중순경에 수확할 수 있는 대과이면서도 당도가 높은 경봉 복숭아나 황도 복숭아를 섞어서 심으면 오랫동안 복숭아를 따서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복숭아 하면은 요즘에 인기가 많은 신비 복숭아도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이 신비 복숭아는 맛도 좋지만은 6월 상순, 그러니까 장마가 오기 전에 일찍 수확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키우기 좋은 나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품종이 다른 과일나무를 섞어 심으면은 서로 수분수 역할을 해서 열매가 훨씬 더 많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자가수정이 잘 되는 복숭아나무나 대추나무, 사과대추나무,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블루베리나무, 앵두나무, 보리수나무, 모과나무 등은 큰 상관이 없겠지만은 많은 다른 유실수들은 수분수가 있어야지 수정이 잘 돼서 열매가 많이 열리게 됩니다. 수분수가 옆에 있어야지만이 결실이 잘 되는 유실수는 체리나무, 자두나무, 매실나무, 프롬코트나무, 살구나무와 같은 핵과류와 배, 사과와 같은 임과류, 그리고 포포나무 등을 들 수 있습니다. 텃밭농 뿐만 아니라 대규모 과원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매가 익는 숙기가 다른 품종을 섞어서 심어야 수확철이 달라서 한꺼번에 일손이 몰리는 부담을 덜 수 있겠고요. 서로 수분수 역할을 해서 수확량도 늘릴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과일나무를 심을 때 식재 간격에 관한 사항입니다. 처음에 어린 묘목을 심을 때는 나무가 다 컸을 때의 상황을 간과하기가 쉽습니다. 텃밭에서 과일나무를 키울 때는 대부분 주된가지, 즉 주지를 밖으로 유인해서 키우는 개심 자연형 형식으로 키우게 될 건데요. 복숭아나무나 살구나무, 매실나무, 자두나무 등 대부분 핵과류는 물론이고 배나무, 사과나무 등도 주지가 3m 이상 뻗어나가게 됩니다. 이러한 면을 고려해 볼 때 이러한 과일나무는 나무 간 주간 간격을 5에서 6m 정도 충분히 확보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나무가 너무 밀집해 있는 경우 서로 그늘을 지워서 품질 좋은 과실을 수확하는데 아주 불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너무 간격이 좁아서 다른 곳으로 파서 옮기는 경우 나무 생육에 아주 좋지 않고 잘못되면 죽는 경우도 많이 발생합니다.
부득이 나무를 옮겨 심는 경우 뿌리가 많이 잘려나가게 될 건데요. 이렇게 되면은 지상부와 지하부 뿌리 간의 균형이 깨져서 나무가 생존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느끼게 될 겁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지상부 가지도 적절히 전지를 해서 옮겨 심으면은 새로운 곳에서 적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텃밭에 심기 좋은 과일나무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로 나누어서 추천을 해 드릴 건데요. 첫째는 여러 가지 이유로 과일나무를 제대로 관리할 수 없는 분을 위해서 키우기 쉬운 과일나무를 추천해 드리고, 두 번째는 병충해 방제 등 관리 노력이 어느 정도 필요하지만은 만족도 높은 과일나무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우기 쉬우면서도 맛이 좋아서 추천할 만한 나무로는 왕보리수나무와 블루베리나무, 무화과나무, 감나무, 사과르추나무, 포포나무, 석류나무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왕보리수나무와 무화과나무는 농약을 거의 치지 않아도 수확이 가능하겠고요. 블루베리나무와 석류나무는 어느 정도 병충해 관리가 필요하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병충해 피해가 그렇게 심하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루베리 나무는 북부 지역에 사시는 경우 듀크 품종이 추위에도 강하고 대과이면서 맛이 좋아서 추천할 만하고요. 그리고 대전 이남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메도우락 품종을 심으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메도우락 품종은 과일 사이즈나 맛, 풍미 등에 있어서 거의 최고라 할 수 있는 인기 품종입니다. 단감의 경우 태추단감, 그리고 홍시를 만들어 먹는 감의 경우 대봉감과 아욱기 대봉감을 들 수 있습니다. 강원 북부나 경기 북부 지역 등 추운 지역에 사시는 경우 비교적 추위에 강한 둥시감을 심는 게 안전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참고로 둥시감은 곶감을 만들어 먹는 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감나무와 사과나무는 병충해 방제를 좀 해줘야지만은 그렇게 병충해 취약한 나무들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관리만 해주면은 수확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병충해 관리가 좀 필요하긴 하지만은 텃밭에서 키우기 좋은 과일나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나무들은 공통적으로 과일 가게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에는 포도나무와 복숭아나무, 사과나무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나무들은 월 2회 정도 병충해 방제를 해줘야 안정적인 수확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시간이 없거나 이들 과일나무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초보자들에게는 부담스러울 수 있겠고요. 이들 나무에 대한 기초지식이 있는 분 또는 이에 대해 기꺼이 공부해 가면서 키워갈 의지가 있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관리 노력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은 이 세 가지 과일나무의 만족도는 아주 큽니다. 노력보다 얻는 즐거움이 훨씬 크다고 할 수 있죠. 포도나무의 경우 MBA 머루포도가 병충해 비교적 강하면서도 맛이 좋아서 추천드리고 싶은 품종입니다. 그리고 복숭아나무의 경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미소조생 백도와 천양도, 황도, 신비복숭아를 추천드리고 싶고, 사과나무의 경우 부사, 시나노골드, 민사과, 루비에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길이가 다소 길어졌지만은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늘 저희 순천리빙TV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